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모장입니다. 오늘은 포레스트를 할 건데 어, 저번에는 포레스트를 루도빅하고 멀티를 했어요. 그죠? 루도빅씨?
네.
근데 이번에는 제가 싱글로 혼자 한번 즐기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집을 간단히 짓고 그리고 또 그걸 할 거예요. 그 뭐냐, 주변에다 덫을 칠 겁니다. 한번 바로 시작해보도록. Single play new game. 싱글이 좀 더 뭔가 그거 할 거예요. 좀 더 발전이란 게 있지 않나요? 무리의 집 같은 것도 지을 수 있고 멀티에서는 아직 못 짓는 그런 것도 있어요, 여러분들.
아직 시- <clears throat> 멀티엔 구현이 안 된 아이템이 많죠.
네, 만, 좀 있어요. 그리고 제가 멀티에서 못했던 뭐 메인보드를 가지고 폭탄을 만든다거나 이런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재밌겠다!
재밌겠당.
갑시다. 후반에는 뭐 아들 뭐 스키가보 스킵하고 어 이거 스킵하고 스킵하고
스캡.
내 팔 disgusting. 자, 배고픔 먼저 채웁시다. 어 이제 뭐 포레스트 개고수기 때문에 저희는, 그죠?
네.
어, 좀 약간 싸, 싸우실래요?
네? <laughs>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이 여자 불쌍해.
참고로 싱글은 식인종이 더 많이 나와요.
아, 그래요? 아, 그 개꿀잼이겠네요.
네, 근데 많이 죽으실 것 같아요, 잘못하면.
아닙니다. 전 개고수기 때문에. 아시나요? 제 실력? 왜 이렇게 늦게 열리지? 한 박자 늦게 열리네.
한 박자 원래 느, 느리게 열리게 패치가 됐어요, 이번에.
아, 진짜요? 왜요?
네. 최적화 문제 때문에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아 되게 한 박자 늦게 열리네.
멀티에서는 막 여러 번 열면 뭐 렉이 발생한다 그런 얘기가 많아가지고 튕기거나.
어, 나 주변에 파밍을 다 하고 최대한 집을 바로 짓도록 합시다. 핫!
참고로 집을 크게 질 수 있는 블럭도 저- 이번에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어, 뭐야? 나 뭐야, 비행기 바로 앞에 원주민 마을이 있어?
그 장소 원래 랜덤이기 때문에 떨어진 장소.
되게 크다, 여기 원주민.
거기 많지 않을까요? 식인종이?
몰라요? 그냥 뭐 해보는 거죠 뭐. 갑시다. 여기 템들이 꿀이기 때문에 템부터 먹자. 오, 조심하셔야 됩니다, 님들. 이 천 같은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천을 먼저 줍, 줍고.
원주민 마을에 뭔가 나온다고 알고 있는데요. 중요한 템. 잘 살펴보세요.
오, 상자 개 많아. 저번에 저희가 멀티로 했던 그 맵과는 다른 맵이죠.
아니요, 같은 맵입니다.
아까 이제 지형이 좀 바뀌었죠.
네. 시작 지점이 달라진 거죠.
네. 어, 여기. 여기 음식 많이 나오는 데다. 음식 많이 나오면 좋지. 어, 다이너마이트 벌써 얻었다. 다이너마이트인가?
오.
어, 다이너마이트. 갑시다. 어, 메인보드. 메인보드 없고, 아무것도 없고. 템도 비슷하게 뜨네.
그쵸. 공, <clears throat> 공략법은 둘 비슷해야죠.
어, 불쌍해. 어. 불쌍해.
불땅에
최대한 여기서 파밍을 많이 하고 빨리 멀리 날아가야겠다. 멀리 가야겠다.
집을 해변가 주변에 잡으면 좋아요.
그게 제일 중요해. 빨리 도망치자 이제. 지금 피도 묻어가지고 금방 죽을 것 같아. 일단 피부터 씻고,
네.
피 씻고 갑시다. 제가 맵도 없기 때문에. 어우 밝아. 어우 밝아. 야, 바닷가.
눈갱.
야, 풍경 보소.
기야.
어찌나. 저 보트 있는데
멋진네.
이 밑으로 내려가면은 장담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여기로 가면 안 되겠다. 다른 데로 가야겠다.
와, 원주민 마을 또 있어 여기. 미쳤어. 넘나 어려운 것. 약간 여기 지티에이 파이브에서 본 그거 같아. 일 인칭으로.
어, 비슷하긴 한 것 같아.
어, 그지 그지.
저런 데가 있, 있죠? 아마. 어느 쪽이지?
일단은 이거랑 이거랑 조합해놔야겠다. 아, 역시 뭐, 뭐, 러, 뭐, 더 포레스트도 좀 해본 사람이면 이렇게 다 해놔야죠, 그죠? 아, 이제 슬슬 집을 지어야 되는데 집 지을 데가 마땅치 않네. 집을 어디다 지을까? 일단 집을, 어, 여기 괜찮다. 괜찮은 건가? 전혀 안 괜찮은데? 저번에는 연못 근처에다 지어가지고 막 걔네들이 많이 났는데, 도마뱀이라든지.
그쵸.
어, 여기다 지어도 되겠다. 어, 여기 괜찮네. 여기다 지을게요. 일단 집부터 지어볼까? 집을 쉘터 좀 작은 걸 집시다. Small cabin. 오케이. 풍경 좋게 바다를 보는 쪽으로 해가지고. 오케이, 좋아. 열세 개.
한번 자고. 아! 아! 내 몸아!
<laughs>
아! 이 더다! 아! 아! 아니, 미친.
<laughs> 함정 발동돼 있어.
한번 자고. 아, 내 저장을 했구나. 자, 한번 됐다. 아침. 아침이 되었습니다. 자, 일단 좀 모험을 떠나봅시다. 어, 뭐야, 왜 이렇게 배고파? 다 먹어. 토끼고기 좀 구웠다 먹어야겠다. 토끼고기. 토끼고기를 오케이, 굽시다. 그리고 이거 먹고, 뭐 아직까지 까매 꺼져. 토끼 막 그니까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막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니네 거기다가 죽는다 이제. 곧 발동돼가지고. 큰일 난디 니들.
먹기. 오케이, 갑시다. 배도 채웠겠다. 좀 모험을 떠나봅시다. 나는 낭만 고양이. 어, 무서워. 어, 여기 이거 죽이고.
어.
오케이, 입, 입읍시다 이거. 이게 방어력이에요, 님들. 방어력. 방어구.
요번에 새로 뼈 갑옷이라는 게 나왔죠?
오호. 뼈 갑옷?
그 좋 것 같아요.
근데 난 뼈가 없지. 뼈는 원주민을 죽여야 되잖아.
그쵸?
그러니까
학사의 상징.
아직까지 뭐 원주민이 나오고 그런 단계는 아니니까 뭐.
원주민 마을이랑 좀 먼 곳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어, 개무서워. 어, 뭐야? 방금 쿤척거렸는데 뭐가?
쿰척.
어, 개무서워. 높은 고지로 가서 한번 뭔가 있나 보자고. 깜짝이야, 씨. 아직까지는 뭐 일단 이거 잡고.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게 방어력이 먼저 다르니까. 그러니까 제이의 피통이라고 보면 돼요.
그쵸.
뭐 지을 거 다 지었고. 오, 새 개 많아. <gasps> 원주민 마을. 아, 뭐야. 식물 먹었더니 씨.
그 독 있는 걸걸요?
어, 그런가 봐.
저걸로 독화살 만들 수 있어요.
오.
근데 화염보다 쓰레기예요.
아. 어머. 오. 오! 오, 왔어, 왔어, 왔어!
잠깐만요.
Yo, yo, come on, yo. 오, 막아, 잠깐만, 가만히 있어! 붙이고. 일로 와, 야, 일로 와. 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방어력 높은 애다. 방어력 높은 애.
들어와. 뭐야, 두 마리야, 야!
두 마리 있어?
맞고, 때리고, 맞고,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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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때리고, 맞고, 때리고, 때리고, 일단 한 마리 죽여.
오케이, 한 마리. 맞고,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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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오케이. 맞고. 와봐, 와봐. 오케이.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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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go, two go, three go. 이겼다.
<clears throat> 갑옷이 캐리하네요.
어, 나 지금 갑옷 좀 달았다잉. 야, 이제 슬슬 나오는구나. 어, 불쌍해. 난 어디로 가야 되는가? 일단 지하로 들어가야 되는데, 어, 여기 있다. 한번 들어가 봅시다. 들어가고. 오, 개, 개깊어, 개깊어.
쭉. 어, 깊으면 거기 아니에요?
어디?
변종 있던데?
이상한 소리 나.
내려 빨리 타면 되죠, 뭐. 거기는.
나 무서워. 아, 이런 소리 들리는데?
아, 이제 그 패치돼가지고 동굴 안에서도 자, 자연 리스폰 돼요, 애들이.
어. 어, 내 앞에 좀비 하나 있어. 식인종.
공격 go go?
가만있어.
가만히 있을때요.
가만있어. 가만있어. 뒤지기 싫으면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 주, 죽였어. 어!
한 마리만 있어요? 아니네?
어, 어, 한 대 맞고. 오케이. 어, 이 새끼 살아났어. 맞고, 때리고, 때리고. 어, 잠깐만. 아. 맞고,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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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핫, 핫.
어, 개무서워. 어, 여긴 어디요? 어디로 가야 하오? <gasps> 변종 있어 저기에.
<clears throat> 변종 무한 불 하면 될걸요? 쟤들 불 데미지 약하더라고.
안돼, 난 지금의 나로는 안돼. 지금의 나론. 어, 저 함성 소리 봐. 지금의 나론 너무 약해.
함성 질렀다고요?
어,
쫓아오는 거예요? 빨리 달려요. <laughs>
여기로 가봐야지. 어, 승무원 의자 있다. 어, 끝인 것 같은데?
아까 그 변종 있는 쪽밖에 길이 없나 봐요.
여기로 가야 되나? 가보자.
어차피 세이브를 해놨으면 돼요.
야, 어딨냐? 어딨냐? 나와라, 이 겁쟁아. 여기 있다. 하고 여기쯤. 핫! 오케이! 하나 더. 오, 달려오는 거 봐. 재밌게 보았다면 구독 눌러주면 안 되냐? 나왔어요, 락밴드! 락밴드!
왜 안 가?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는데! 야, 나 어디가! 야! 모장! 무슨 짓이야!